여기 보세요. 지금까지 배운 것만 갖고 다 잡을 수 있어. 볼게요. 한번 해보십시다. CH4 일단 중심 원자에 있고 땅땅땅땅 됐고, 그 다음에 H니까 이렇게, H니까 이렇게, H니까 이렇게 됐죠? 그럼 우리 이제 그릴 때 어떻게 그리면 돼요? 그냥 C 있으면 이렇게 되어져서 정사면체이고 109.5도이면서 극성이야 무극성이야? 무극성인 거 인정하죠? 자, 오른쪽 거 하자. 똑같이 해보는 거야. 있고 땅땅땅땅 해놓고 플로린이니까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주면 되지. 얘도 똑같이. 이렇게 해서 어찌 됐건 간에 얘도 형태는 뭐가 돼? 얘가 있으면 이쪽에 똑같이 무극성인 거 티나죠? 인정? 대칭 구조잖아. 근데 얘를 보자. 얘는 근데 수소가 있어요. 있고 여기에 이렇게 돼 있지. 그러면 그림을 그려볼까요? 탄소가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있고 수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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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. 밸런스 맞아 안 맞아? 안 맞지. 1, 1, 1, 6, 0, 17이잖아. 치우치겠지. 얘는 뭐가 돼? 극성이 되지. 이해됐죠? 자, 이제 왼쪽 거 두 개를 얘 똑같은데요? 아니에요. 안 똑같아요. 달라요. 왜? 얘 원자번호 몇 번? 6번이지. 얘는 원자번호가 1번이에요. 얘는 원자번호가 9번이에요. 전기음성도로 가자. 전기음성도. 전기음성도는 누가 더 커? 플로린이 제일 크고요. 그 다음에 탄소가 크고요. 그 다음에 수소가 제일 작지. 그러니까 얘는 공유전자쌍이 어디를 치우쳐? 치우침으로 갈게. 공유전자쌍의 치우침이 1로 탄소 쪽으로 치우쳐야 되는 거 인정합니까? 6으로 당기고 1로 당기니까 탄소 쪽으로 모여야지. 근데 이쪽에서 보자. 여기서는 6이고 9, 9, 9, 9니까 여기서의 전기음성도는 이쪽으로 치우치는, 반대 방향으로 치우치지만 전체값은 0이고 안쪽으로 치우치지만 전체값은 0이고, 그러니까 둘 다 무극성이지만 안쪽으로 치우치는 무극성, 바깥쪽으로 치우치는 무극성인 거지. 이해가 됐습니까? 근데 이거 좀 전에 설명했어요. 치우침도 설명했어요. 요것도 설명을 했어요. 오케이? 얘는 그러면 109.5도인데 얘는 약간 조금 109.5도라고 말하기는 조금 때문에. 오케이. 이렇게 하나하나 해석하면서 가주시는 겁니다. 잊지 않도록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.